자, 이번에 보실 포인트는 지금 주차장부터 보고 계십니다. 여기가 도비도항 입구입니다. 지금 저 길로 쭉 가시면 대호방조제 지금 뚝방길 쭉 따라왔는데 낚시를 할 수 있는 곳이 아니더라고요. 그렇다 보니까 이제 여기도 대호방조제로 들어갑니다. 지금 나가는 물에 지금 보고 계시는데 여기가 도비도항 초입 부분입니다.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. 뭐 야간에 가끔씩 대물이 나온다는데 어느 포인트인지는 지금 확인이 안 되고 있네요. 지금 앞쪽에 삼길포항도 보이고 있는데 대호방조제 그러면은 딱 이런 식이에요. 지금 쭉 가면서 포인트 둘러보겠습니다. 여기가 처음이고 이제 다음 보실 곳이 저 중간쯤 가서 지금 영상을 촬영할 건데, 여기도 뭐 초소별로 이렇게 또 나눠지는 거 보니까 나가는 물에 포인트 볼만 할 것 같네요. 이렇게 쭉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삼길포 들어가는 입구까지. 날씨가 좋아지면서 저 도비도 항부터 지금 여기까지 한눈에 보실 수 있네요. 지금 간조물이라 바닥 지형도 자세히 보이고 앞에 이제 낚시, 좌대 낚시라 그래야 되나? 맞나? 뭐가 많이 떠 있죠. 아, 좌대 낚시 맞나 보네요. 야간에 낚시하면은 대물이 나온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낚시하시는 분들은 뭐 이 차는 뜨문뜨문 주차가 되어 있는데 보이지가 않네. 지금 그리고 지금 쭉 가면서 보실 건데 여기는 처음, 중간, 끝 해갖고 많이 보여드릴 곳이 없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 위해서 바닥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다. 그거 이제 딱 참고하시면 됩니다. 주차는 저 끝길 딱 따라 끝에서 들어오시는 길이 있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도 여기다 주차를 해놓은 상태고, 이게 이제 차량 이동량이 많다 보니까 좀 혼잡할 수는 있어요. 자, 이제 저기 수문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 주차는 삼길포항 입구 쪽에 이렇게 주차장이 있습니다. 여기다 주차해 놨습니다. 지금 이 길 따라 쭉 가시면은 한 50m 정도 이제 방파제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네요. 아, 오는 길에 좋은 문구가 있네요. 깨끗한 환경을 위하여 쓰레기를 버리지 맙시다. 쓰레기와 함께 자신의 양심도 버리시겠습니까? 잘 새겨 들으세요. 자, 주차 후에 한 3분 정도 걸어왔나? 이 수문 앞쪽 포인트 보이네요.
여기가 낚시가 가능한가? 지금 경고문하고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외부인 출입금지, 어패류 채취 통제하고 위반 시 채취에 대한 처벌을 받는다, 이렇게 써 있고요. 수질관리법, 딱히 뭐 어획물이지 이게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데 낚시인지 확실히 안 써 있네요. 자, 앞으로 보이는 게 삼길포 항 보이고 있고요. 간조물 따라 지금 바닥 여밭이 보이고 있는데 여기 초입 쪽도 낚시는 좀 힘들 것 같고 좀 더 걸어가면서 훑어보겠습니다. 지금 여기 굴다리 앞쪽에 지금 주차가 한 대 되어 있는데 여기 초소부터는 지금 나가는 물이라 그렇지 낚시가 가능할 것 같네요. 수심은 많이 안 나와 보이는데 가끔씩 이제 한두 마리의 야간 낚시에 엄청난 대물이 나온다는 곳이죠. 지금 간조 나가는 물 보고 계시는데 딱 요 초소부터는 낚시가 가능할 것 같네요. 근데 바닥에 좀 안 좋게 그물 같은 게 조금 있어서 밑걸림은 많이 심할 것 같네요. 근데 바닥 지형을 이렇게 봤을 때는 바닥 지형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. 이 여밭하고 이렇게 돌이 있다는 거는 노려볼 만한 어종이 많죠. 새들도 이렇게 많이 앉아 있고 지나가는 먹이 노리고 있는 것 같은데, 아, 새가 좀 이쁘게 날아다니네요. 자, 한 1km 정도 걸어온 것 같은데 낚시 지금 간조물대라 딱 확실하게 보이는데 지금 앞에 막 구조물들 있잖아요. 그리고 이 앞에도 구조물이 있는데 지금 자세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또 살짝 내려와 봤네요. 저 중간에서 아까 보셨었는데 여기까지 이제 딱 구간이 딱 나눠지는 것 같네요. 도비도항 쪽부터 이렇게 쭉 둘러본 결과 딱 요 정도 라인에서 고기가 나와줄 것 같네요. 아, 고양이 친구는 가는 데마다 있네. 얌마! 쳐다도 안 보네. 쟤는 사람 손을 안 탄 거죠. 상황을 보면은 어느 방조제나 다 똑같듯이 이제 뭐 삼치나 찌낚시 원투 정도 하면은 좀 어종을 많이 노려볼 수 있을 것 같네요. 이 좌대 낚시 가면은 자연식하고 양식하고 이게 나눠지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자연식이 있다는 거는 어종이 좀 나와준다는 얘기죠. 그리고 지금 쭉 당겨서 삼길포항 상황 보겠습니다. 낚시 금지로 지정된 곳인데 조사님들 낚시들 하고 계시네요. 자, 지금 뜨문뜨문 이렇게 일반 방송이 아니라 일반 분들은 이렇게 낚시를 뜨문뜨문 주말이라고 많이 출조들 하셨네. 지금 이 대호방조제 쪽은 많이 보여드릴 게 없네요. 의외로 낚시 포인트 그러면은 보여드릴 게 많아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딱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. 가면 갈수록 낚시 금지 구역이 많아지는데 이렇게 이제 포인트를 찾아다녀야죠. 개척을 하고. 자, 이제 또 빠져나가야죠. 지금 빠져나가는 길인데 이렇게 또 낚시가 아닌 발품 팔아서 직접 걸어 다니면서 이렇게 또 포인트 보여드리게 되네요. 자, 지금 이게 나가는 길에 대호방조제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. 분량 채우려고 너무 저거 하다 보면은 좀 지루해지는 감이 있으니까 딱 요렇게만 보여드리고 마감할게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